자, 안녕하세요. 현구리입니다. 구리구리구리구리구리 현구리 현구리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생존기. 목이 왜 이래. <laughs> 자, 오늘은 야생 생존기인데 오늘 해볼 거는 뭐냐면 여기 있는 소를 여기 벽에다가 여기 밑에 있죠? 밑에 여기를 말고 여기 밑에다가 해주자. 소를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네모를 만들어야겠네요. 네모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회색을 한 칸 한 칸 더 올라가서, 아, 이것 때문에 또 막히네. 눈 만들어줘야 되는데, 눈. 그러면 여기다가 눈을 만들자. 눈을 만들어버리자. 여기다가 눈을 만들어버리자. 자, 이렇게 해서 중간에 어떻게 돼 있냐? 여기는 또 회색으로 이렇게 해서 위는 어떻게 돼 있지? 아, 흰색이 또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 여기로 하면 안 되겠다. 여기 하면 안 되겠다. 이것 때문에 다 못 만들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조금 다시 여기를 안 돼. 여기를 안 될 것 같아. 얼굴만 만들 거거든요. 자, 얘네가 돌아다니니까 끈을 가져와서 끈으로 묶어둡시다. 한 마리를 끈으로 묶어둘게요. 끈으로 묶어야겠어요. 자, 혹시 모르니까 끈을 다 많이 가져가자. 많이 가져가서 합시다. 자, 여기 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묶어두면은 멀리 못 가죠? 그래서 회색 양털을 이용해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만들어줄게. 나 봅시다. 나 봅시다, 얘들아. 이렇게 쇽! 아이고, 뭐야? 다시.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위에 여기다가 흰색 두 개, 그리고 아이고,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이고, 아니야. 자꾸 잘못하면 안 돼. 자, 이렇게 짠. 원래 여기가 회색인데, 그쵸? 여기가 이렇게 회색인데 코를 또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이거 세 칸으로 해야겠네. 세 칸. 세 칸으로 좀 넓혀줘야겠다. 그쵸? 코를 하고 중간에 또 하려면은 세 칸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중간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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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코가 완성되거든요. 코, 코, 코. 이렇게 하면은 입 완성, 입 쪽은 완성, 얼굴 전체를 완성해야 되는데 얼굴 좀 제대로 보여줬으면 좋겠어, 친구들. 위에 가서 이렇게 해서 한 줄 더 하고 <clears throat> 위에 회색을 또 한 줄 더 줘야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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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 아, 이거 걸렸구나. 회색을 한 줄 더 줘야 돼. 회색 한 줄. 그렇게 봐줘. 그렇게 봐줘. 얘들아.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그렇게 봐. 한 줄하고, 눈. 그 다음 눈. 눈. 아, 끝이지? 끝이지. 상관없다. 딱 맞다. 딱 맞다. 여기도 눈. 하고, 그리고 또 흰색이 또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흰색. 흰색이 계단 형식으로 올라갑니다. 잠깐만, 나 좀 봐줘, 얘들아. 한 칸, 여기서 봤을 때, 한 칸, 두 칸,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세 칸, 이렇게, 아니지. 이렇게, 이렇게, 흰색, 흰색, 흰색 떠가줘야 돼. 떠가줘야 돼. 떠가줘야 돼. 흰색. 아, 흰색 떠가줘야 돼. 떠가줘야 돼. 떠가줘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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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소 완성했어. 맞아, 맞아, 맞아. 오! 오! 희망 있어. 희망 있어. 이 정도만 해도 소지. 됐어. <clears throat> 보자. 자, 짠, 짠, 짠. 이렇게 하면은 소가 완성된 거거든요. 자, 내려가서 봅시다. 솔직히 좀 기대 안 했는데 소가, 맞아요. 소가 맞습니다. 소가 맞습니다. 아이고, 여기 왜 안 됐어? 여기가 회색으로. 아, 점프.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또 올라가야 돼. 다시 올라가자. 어쩔 수 없다. 다시 올라가자. 자, 여기에 회색을 하나 더 해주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다 흰색이야. 일단 계단식으로 한 칸, 세 칸. 여기 다 하얀색. 여기 다 하얀색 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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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흰색으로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소가 완성되는 거죠. 자, 내려가 봅시다. 자, 내려가 봅시다. 우리 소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기도해줘야겠네. 기도해줘야 되거든요. 자, 일단 소 얼굴은 완성했습니다. 오, 소 얼굴 완성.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다시 올라가서 귀 해줘야 되거든요. 소 귀가 요쯤에서 이렇게 한 칸. 으아! 아! 올라왔다. 오! 이렇게.
이렇게? 아, 밑에서부터 올라와야 되는데. 잠깐, 저기를 그러면은 한 칸을 줄이자. 어쩔 수 없다. <laughs> 자, 소가 완성이 됐어. 이제 귀만 해주면 돼. 자, 요거 하나 없애주고, 하나만 없애주면 되니까 올라갈 필요는 없다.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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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소다, 소 완성, 소 완성. 자고 올게요. 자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밤이 너무 빨리 찾아와요. 그래가지고 자고 왔는데, 보면은 소를 완성시켰습니다. 와우, 소 완성. 소 완성. 이거 보세요. 소 완성했습니다. 소랑 완전 똑같죠? 아, 여기 끈 묶어둔 소 풀어줘야지, 참. 어디 갔지? 끈 묶어둔 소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아, 혼자 푸른 줄 알았잖아. 됐어. 나 나간다. 나 나간다. 여기서 나가자, 나가자. 남은 시간 동안 핑크 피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피그도 여기 입구 쪽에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가까이 오세요. 돼지 한 마리만. 이리 와. 여기, 여기 가까이 와 있어. 그래. 자, 얼굴 좀 보자. 너네 얼굴 보고 내가 피그 다시 연습한다. 일단 일자로 요렇게 한 일자로 만들어 줍니다. 꿀꿀꿀꿀 꿀꿀 꿀꿀 꿀 꿀꿀 꿀. 이거 너무 큰가? 돼지 얼굴? 돼지야. 그래. 그래. 한 칸, 두 칸, 두 칸에서 눈을 만들어줘야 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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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눈, 눈, 꿀꿀, 눈, 꿀꿀, 눈, 꿀꿀, 눈, 꿀꿀, 꿀꿀, 눈. 그래, 우리 눈도 만들어줘, 꿀. 알겠다, 꿀. 알겠다, 꿀. 꿀, 꿀, 꿀. 자, 자, 다시. 돼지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해서 두 칸만 더 올리면 되거든요? 돼지 너무 쉬운데? 한 칸만 더 올려주면 돼지는 또 귀도 없어요. 너무 쉬운데? 돼지? 이렇게 해서 코만 만들어주면 돼요. 코. 코는 눈에서 이렇게 해서 이거 한 줄을 더 높였어야 되나? 코를 만들어주려면? 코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세 줄을 했어야 되구나. 그러면 일단 눈을 없애고요. 눈을 없애고 여기 분홍색으로 다 하고 여기 위칸을 눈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위칸을 눈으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서 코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코는 눈 바로 밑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돼지 코, 까만색 뭔가 없을까? 까만색 찾아보자. 저기 돼지 코를 양털로 하면은 코가 이렇게 너무 커지거든요. 자, 돼지 코, 돼지 코, 돼지 코, 돼지 코 만들 거 뭐 없나 봅시다. 붙일 거. 하하하, 여기서 보면 안 되겠구만. 없구만. 요거 가문비나무 버튼. 잠깐, 그러면은 가문비나무 버튼을 하려면 이거 좀 버리자. 그래서 하나만 만들어서 두 개. 오, 가문비나무 버튼으로 하면 되겠다. 자, 갑시다. 갑시다. 버튼으로 하면 돼요. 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돼지, 돼지야. 내가 코 만들어 왔거든. 이게 세 칸으로 올라가야 되네. 코가 끝까지 안 갔지. 그러면은 조금 더 넓게 했어야 되구나. 그치? 조금 더 넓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다시 얼굴을 조금 더 넓게 합시다. 하나, 돼지, 둘. 이렇게 해도 될까? 잠깐. 코도 만들 게 없는데. 뭐 어차피 양털을 키우면 되니까 해보자. 일단 해보자. 안 되면 또 수정하면 되니까 해봅시다. 해봅시다. 자, 까만색, 까만색 눈 이렇게 만들고, 핑크 돼지야. 아니, 핑크 양아. 핑크 양, 핑크 양. 저기 있다. 핑크 양 여기 또 있죠? 자, 싹둑. 안녕, 고마워. 고마워. 양털 줘서 고마워. 자, 옛날 버전에는 이거 양털 이렇게 자르는 게 있었나? 무조건 죽여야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양털 몇 개 들어있냐? 12개인데 아직 양털이 없거든요. 일단 요거 12개 가지고 비켜줘! 비켜! 얘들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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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야 돼! 나가야 돼! 아니, 나오지 마, 너는. 나만 가면 돼. 나만 가면 돼. 여기 어디야? 입구가 여기 딱 맞네. 입구가 딱 맞네. 입구가 딱 맞으니까 여기다가 돼지 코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코가 엄청 커졌는데 이러면? 그러면 코가 잘라줘도 되겠네. 코가 엄청 커지잖아. 잠깐만. 아, 이러면 또 3개밖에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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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어떻게 하면은 적절하게 맞출 수 있을까? 이거 지우면 되겠다. 양쪽에 거. 지워도 되네. 3개만 있으면 돼. 코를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좀 어색하구나. 그럼 코 이 정도. 이 정도? 요거까지? 아니면 높이를 더 올려야 되니까. 아, 코도 중간에 있어야 되구나. 그쵸. 아, 그럼 높이를 좀 더 올려야 되네요. 얘네 보면은 코가 이렇게 세 칸이 올라가요. 두 칸이 아니고. 귀찮아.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은데 어쩔 수 없어. 또 해야 돼. 할 때 제대로 해야 됩니다. 또 나중에 이런 거 없습니다. 할 때 제대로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분홍색으로 맞추고, 다시 여기 눈을 만들어주고, 맞지? 그리고 여기도 없애주고, 할 때 제대로 해야 돼요, 진짜. 자, 2번 짠, 짠. 이렇게 해서 한 줄을 더 해야 되는데 모자라는구만. 큰일 났구만. 3개, 한 개만 더 있어야 돼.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핑크색 다 됐죠? 핑크, 핑크 양아, 핑크, 핑크 양아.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돼, 이제 돼, 이제 돼! 진짜 됐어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진짜로. 자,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이 눈 없애고, 핑크 양, 핑크 양이 아니지, 이제. 돼지지, 돼지. 꿀꿀 돼지, 꿀꿀 돼지. 눈 여기 하는 거 맞지? 잠깐. 눈 여기 하는 거 맞네. 딱 맞다, 딱 맞다. 와, 여기 밑에다가 눈 이렇게 딱 해주고, 이렇게 딱 해주면은, 이렇게 양털 부셔버리고, 자, 양털 없애고, 이제 멀리서 봅시다. 또 밤이야. 밤이 또 찾아왔어. 그 밤이 엄청나게 빨리 찾아오는구만. 와, 돼지도 완성했습니다. 이거 진짜 돼지다. 그쵸? 딱 진짜 돼지다. 좀 웅장한 돼지. 엄청나게 큰 돼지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콧구멍도 이렇게 했고요. 오, 좋아. 우리 돼지징. 이제 그거 주세요.
아니, 들어가야 되잖아. 다시. <laughs> 다시 들어가야 되잖아. 자, 들어갑시다. 어차피 돼지들도 한번 봐주고. 돼지 완벽한 돼지야. 맞아 맞아, 진짜 완벽한 돼지가 됐어. 아, 이제 상징, 농장마다 상징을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얘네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얘네 얼굴색에 맞는 살색이나 갈색 같은 거를 염료를 찾아보고 있으면은 양도 한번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돼지랑 소 이렇게 만들어 봤네요. 자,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합시다. 빠빠이.